아리 천천히 내려가세요. 아유리 봐. 할아버지랑 잘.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이마율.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엄마, 나방.
그러니까 좀 많이 더러워졌네. 아, 어. 아, 아, 나방이 있었어.
사랑하라.
어디?
이렇게 아빠가 이렇게 팔았어.
했어? 아, 하트 모양이다, 그치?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 강론할 것이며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그니까. 와. 와. 아이고. 아, 잠깐만. 누구 앉아? 어. 누구 앉으세요? 어, 쳐다본다. 은우도 검단이잖아. 응?
사랑하라.
우리 와야 돼.
너는 종이 것을 내 손목에 매어 표를 삼으며 내 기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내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예수 그리스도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을 따라가고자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제자 또는 통일이라는.
너는 종이 것을 내 손목에 매어 표를 삼으며 내 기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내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응? 어휴, 조심히.
기록할지니라.
아이가.
기록할지니라.
땡아. 둘. 마음에 듭니까? 아이고! 아린이 악기 봐봐. 이마린. 마음에 들어요. 아빠. 아빠. 유리. 땡이. 이쁜 땡이.
엄마 카드 뒤에다가
이마린. 아유라, 뒤로 와. 아유라. 이마율. 아린아, 아린이도 여기 조금 뒤로. 그늘에. 아유라. 이마율. 뒤로 오세요. 엄마 어딨어요? 아린아. 아린이가 안 보여. 어? 왔다. 언약기차 출발해요. 아, 아린 언약기차 말씀 따라 달려. 어, 또 쿵쾅쿵쾅 한다. 쿵쾅쿵쾅. 쿵쾅쿵쾅. 쿵쿵쿵쿵. 달캉달캉. 와. 땡이야. 아이가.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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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라. 일어나면 안 돼요. 앉으세요.
어디 봐봐. 응. 잠깐만.
응, 응.
응, 잠깐만. 어디 보자.
아니도 보자. 보자. 아이고, 이쁘네.
자, 여기다 이렇게 같이 깨면 돼, 이렇게.
오, 괜찮네.
그럼 절대 안 잊어버리지.
그래.
이말이 너 써도 되겠다, 야.
아, 그거 내가 쓸 거야. 아린이는 어, 아유, 아유.
안 써지냐?
엄마 이거 봐봐.
써보고 싶은가 봐. 근데 한쪽 잡아줘야 될 것 같아.
일로 아빠 해줄게.
아니, 에휴. 아, 어, 여기 괜찮.
어, 다 있는데.
아빠 이거 해줘.
기다려, 아린이다. 아유리는 갑자기
아니, 하지 마, 아빠.
어, 어려워. 아유, 웃겨라.
궁금한데?
할머니 할머니 이거 할머니 내가 모자 써볼 거야.
응. 아, 깜짝이야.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어.
할머니가 아끼는 거야, 이게.
<laughs> 와.
됐다.
아! <laughs> 얘
마음 다해 정성 다해 귀한
모두 태권도원에서 열립니다. 십칠 일까지 온라인으로 등록받습니다.
또다시 내려가고 올라가고 마지막 한번 또다시 내려가고 올라가고. 우와, 지금 봐봐. 리듬 막대 가지고 온 친구는 여기다가 살짝 놓으세요. 리듬 막대 가져온 친구는. 그리고 북은 이 위에다 올려놓으세요. 북이랑 채랑. 리듬 막대는 여기다 놓으세요. 어, 거기다.
애기 지, 지분 남기기 좋아하거든. 맛있다?
서서 지금 지금 할래.
콜. 지금 벌써?
응. 왜냐면 할머니 우리 집 앞에 편의점 여기 있으니까 여기로 오세요, 먹으세요 이렇게 할 거야.
맞아, 그래도 되지.
네.
나는
네,
고페를
얼예.
나무로. 앞에 봐, 근데 예쁘지만. <laughs> 앞에, 앞에, 앞에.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 강론할 것이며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